안녕하세요. 평택시 비전동에 살고 있는 살림밑천 정영란입니다. 오늘은 오성 황금향에 있는 닭장 속에 아주 오랜만에 들어와 봤는데요. 날씨가 따뜻해져서 그런지 아주 암탉들이 알을 낳으려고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네요.
이렇게 파먹고 있냐? 멀리 안 가네. 응, 멀리 안 가. 멀리 안 가고 이렇게. 설마 여기다 알 낳으려고 하는 건 아니지? 따뜻해서 그냥 앉아 있는 거지? 일광욕 하는 거지? 쟤도 저기서 지금 저렇게 하고 있네. 찍으려고 그러는 것이요. 왜 도망가?
응? 다들 알 낳고 이제 갔네. 여기다 나라니까 안 나고. 미, 예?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어제 것까지 이틀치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3개. 우미, 응? 웬일이니, 웬일이니, 웬일이니. 13개에다가 15개. 와우. 대박이다, 대박. 대박이야.
누가 벌써 알을 낳구나. 알 낳는데 너 또 구해서 알 또 낳으려고 앉아있는 거야? 여기는 알이 없고. 응. 응? 알 낳으려고. 알 낳은 데다가 계속 낳는구만. 응? 어제 그 많던 알은 다 건져 가져갔네. 이틀 동안 난 건 싹 걷어가고, 이틀 동안 난 알은 싹 걷어갖고, 다시 또 알 낳으려고. 응? 응? 알 낳으려고 지금 니들이. 주비! 오, 주비! 주비가 제일, 제일 크네, 주비가. 주비! 주비야! 아우, 주비.
주비. 아이고, 우리 주비 알랄라고 앉아있네. 응? 양쪽에. 이렇게. 얘도 지금 알랄라고 품 잡고 있고. 우리 주비. 주비 알랄라고 지금 알랄라고 하고 있는 거야? 아이고, 우리 주비 알랄라고, 응? 이렇게 하고 있네. 주비야, 알랄라고 하고 있는 거지? 잘생겼네 우리 주비. 응? 그 다음에 너도 지금 알랄라고 하고 있고, 응? 두 마리가 동시에 이렇게 양쪽에서 알을 날라고, 응? 이렇게 지금 양쪽에서. 오케이. 주비, 주비야. 주비가 알랄라고 지금 품 잡고 있습니다. 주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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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비. 주비야. 응? 주비가 지금 알랄라고 이렇게 지금 있습니다. 응? 주비 동료 얘도 지금 알랄라고 이렇게. 얘도 알랄라고. 청개 청개 알랄라고. 주비보다 등치가 그냥 적네 얘는. 날 잘라.